자, 오늘은 우리 세계사 대모험 여기는 2편과 그리고 3편에 나오는 중심 인물이지만은 차마 표지에 얼굴이 나올 수 없는 역사의 죄인 아돌프 히틀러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고자 합니다. 정말 입에 담기도 싫습니다. 아마 이 강의를 하고 나면 양치질 몇 번 해야 되고요. 며칠간 가위에 눌릴 수도 있지만은 역사가 반복되는 것을 막기 위해서 히틀러 얘기를 좀 해보고자 합니다. 제목은 공포를 파는 상인 히틀러의 영업비밀로 해보았습니다. 히틀러의 어린 시절을 얘기하면요, 많은 분들이 히틀러 하면 어느 나라 사람이라고 생각하세요? 사장님, 히틀러 어느 나라 사람? 오스트리아 사람입니다. 출신이 오스트리아고요. 어렸을 때 공부 잘했을까요? 못했을까요? 낙제생이었습니다. 어렸을 때 이제 미술 준비를 했는데요. 미술 준비를 했는데 미술학교에서도 이제 그 낙방 시험에서 떨어지게 됩니다. 근데 허세는 또 되게 셌다고 그래요. 미술학교에서 이제 떨어졌잖아요. 그럼 보통 어떻게 생각해요? 내 실력이 부족해서 떨어진 거야. 다음엔 좀 더 열심히 해야지, 이런 생각을 하잖아요. 근데 히틀러는 그랬대요. 아, 사람 더럽게 못 알아보네. 이 학교, 내 이 학교 기억한다. 뭐 이런 식이에요. 그러니까 허세로 가득 찬 약간, 좀 표현이 죄송합니다, 돌라이기가 있는 사람이 히틀러가 됩니다. 자, 근데 이런 별 볼 일 없는 낙제생의 말 그대로 이제 낙방생이 어떻게 하다가 독일의 최고 결정권자, 총통까지 올라갈 수 있었을까? 그의 영업 비밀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히틀러는요, 그 당시 상황을 정확하게 인지하고 있었습니다. 독일은 당시에 1차 세계대전에 패배한 직후였습니다. 연합군한테 패배하고요. 독일이 치러야 될 대가는 엄청나게 컸는데요. 일단 1차 세계대전 끝나고 여러분들 그 세계사대모험 1권에 보면 그 베르사유 궁전의 마리 앙뚜아네트 기억하시죠? 바로 그 베르사유 궁전 안에 있는 거울의 방에 미국, 프랑스, 영국 등 연합국 대표들이 모여요. 모여가지고 여기는 독일에 대한 책임도 묻고 다시는 이런 전쟁이 벌어지지 않기 위해서 여러 가지 약속들을 하게 되는데 이 조약을 뭐라고 불러요? 베르사유 조약. 베르사유 궁전에서 해서 베르사유 조약 이렇게 부르는 겁니다. 근데 이 조약이 독일에게는 매우 가혹했습니다. 예를 들면 이 독일하고 프랑스하고 접경 지역이 선생님이 가봤는데요. 그리고 알자스 로렌이라는 지방이 있거든요. 그거 프랑스한테 줘. 독일 빨리 줘. 줘. 그리고 너희 독일이 차지한 여러 지역을 인근 유럽 국가들한테 돌려줘. 그러니까 영토를 뺏기게 된 거예요.
두 번째는 뭐냐면은 너희 무장해제해. 에? 너희 무장해제해. 너희는 군대를 가지면 안 돼. 군인을 뽑는 징병제도 폐지해. 이렇게 얘기를 하고, 육군은 뭐 자위적 측면에서는 존재도 되지만 10만 명이 넘어서는 안 돼! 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리고 군용기하고 잠수함 전부 다 해체해버리고 군수공장 모두 폐쇄시켜. 그리고 우리 전승국에 막대한 배상금을 내라고 쐐기를 빡 하고 받아버리게 되죠. 이때 독일의 피해가 얼마나 컸냐면요. 자, 독일은 전체 국토의 13%를 잃게 되고요. 주변 유럽 국가들한테 주게 되니까. 그리고 거기에 딸린 인구, 전 인구의 10%를 잃게 됩니다. 자, 이런 독일에게, 패전국인 독일에게 더 추운 겨울이 다가왔으니 그것이 바로 1920년대 후반에 벌어진 경제 대공황입니다. 여기서 말하는 공황은요, 우리가 요새 막 공황장애라고 얘기를 하죠. 바로 그 공황이 됩니다. 완전히 멘탈이 붕괴된다는 얘기인데요. 전 세계 경제가 완전히 침체일로에 빠지게 됩니다. 가뜩이나 영토 뺏겨, 인구 뺏겨, 거기다가 배상금 무느라고 허리가 휘어지는데 경제공황까지 독일 국민들은 죽기 직전이었어요. 독일의 화폐 가치는 땅바닥에 떨어지게 되고 완전 휴지 조각이 됩니다. 여러분들, 아니죠 사장님, 그 독일 사람들 뭐 먹고 살아요? 소세지도 먹지만 제가 이제 가봤더니요, 독일 사람들이 아침에 빵하고 감자를 먹더라고요. 점심에는 감자하고 빵을 먹습니다. 저녁에는요, 감자하고 빵을 같이 먹습니다. 빵하고 감자를. 그런데 그들의 주식인 감자 1kg을 사는데 10억 마르크가 필요했다. 그리고 빵 한 덩이를 사는데 4,600억 마르크가 필요했다라는 거예요. 그럼 이게 언뜻 지금 감이 안 오시는데요. 여기는 우리 세계사 대모험에도 나오지만 당시 감자 1kg 사기 위해서는 독일 화폐를 수레 이만큼 싸서 이렇게 끌고 가서 지폐를 이렇게 쏟아 놓아야 감자 1kg을 살 수 있었다고 하니 독일의 경제가 얼마나 어려웠는지 우리는 짐작이 가능합니다. 그런데 바로 이때 이 위기를 기회 삼아서 독일 국민들을 선동하기 시작한 나쁜 놈이 있었으니 그것이 바로 아돌프 히틀러였습니다. 자, 그런데 이 시대를 이용한다고 사람들이 다 선동되는 건 아니었거든요. 그럼 사람들의 심장을 빼앗는, 훔치는 심스틸러, 여기는 히틀러의 재주는 무엇이었을까요? 크게 두 가지로 요약이 됩니다. 첫 번째, 그는 말을 잘했어요. 너무 잘했어요. 저보다 더 잘했을 것 같아요. 히틀러가 처음부터 말을 잘했던 건 아닙니다. 뭐 처음엔 뭐 그림 그리나 어쩌나 하고 있다가 그가 스스로의 재능을 알아차리게 된 건 이제 군대 갔을 때예요.
군대를 가는데 히틀러는 고자질쟁이였습니다. 그래서 딱 갔을 때 당시 뭐 독일에서는 공산주의자 이런 사람들 싫어하거든요. 사상이 불순한 사람들을 다 고자질해가지고 고발을 해요. 그러니까 상부에서는 좋아할 거 아닙니까? 그래갖고 히틀러를 갖다가 그 사람한테 뭘 맡기냐면 그 독일 군인들하고 포로로 잡힌 군인들의 어떤 정신을 개조하는 정치 재교육, 자기 사람들로 포섭하기 위한, 유혹하기 위한 재교육의 임무를 맡기는데 그때 히틀러가 사실상 처음으로 연설을 합니다. 그런데 완전 신들린 연설이었어요. 작두탄 무속인처럼 막 이러면서 연설하는데 본인도 놀래고 주변에 있는 그 군인들이 다 빨려 들어갔다는 거예요. 완전 빨판이야. 쪽쪽 빨아. 그래가지고 상관도 놀래, 듣는 사람들도 홀려, 말하면서 본인도 놀랬대요. 나 그렇게 말 잘하니? 엄청 놀랬다는 거. 거기서 재능을 발견하게 됩니다. 제가 좀 내용을 좀 찾아왔는데요. 당시 그 지휘관의 표현에 따르면 그는 타고난 웅변가다. 그는 광신주의와 대중연합주의로 청중을 사로잡아서 그와 똑같이 사고하도록 강요한다 라고 얘기를 했어요. 거의 마법과도 같은 아돌프 히틀러의 매직, 그 매직에 사람들은 현혹되기 시작했지요. 자, 그리고 이제 말 잘하기, 그러니까 히틀러의 지금 이제 영업 비밀, 공포를 파는 이제 영업 비밀에 대해서 얘기를 하는데, 첫 번째는 뛰어난 언변이었고요. 자, 말만 잘한 게 아닙니다. 그는 뛰어난 배우이자 연출가, 감독이었습니다. 연출 능력이 엄청나게 뛰어났어요. 자, 어떻게 연출을 했느냐? 여러분들 저 사람들을 하나로 단결시키고 선동하려면 뭐가 필요한지 아세요? 외부의 적이 필요한 거예요. 그러면 인간은 본능적으로 뭉치게 된 거죠. 그래서 히틀러는 적을 찾기 시작합니다. 누구를 적으로 할까? 뚜두두두두. 그래, 유대인이야. 이렇게 된 겁니다. 자, 그럼 히틀러는 왜 독일 국민의 적으로 유대인을 지목을 했을까? 자, 그 이유는 몇 가지가 있는데, 첫 번째는 만만했습니다. 유대인은 2000년 전에 그 로마 제국 시절에 그 본래 살던 유대 지역에서 쫓겨나서 전 세계를 유랑하고 다니고 있었거든요. 그 힘이 없는 거예요. 국가가 없는 거예요. 첫 번째 만만하고, 두 번째는 종교입니다. 유대인들은 유대교를 믿어요. 유럽인들은 기독교를 믿어요. 그런데 여기는 유대인들은 뭐라고 그러냐면 선민사상, 하나님은 우리를 선택했어. 우리가 실제 하나님의 적자야. 이런 사상이 있기 때문에 기독교의 유럽인들이 되게 싫어했습니다. 그래서 히틀러 이전에 국가의 어떤 문제만 생기면 그냥 이건 전부 다 유대인 때문이야. 다 유대인 놈들 탓이야. 이렇게 약간 마녀사냥 비슷하게 했다는 거예요. 그걸 노려가지고 히틀러는 유대인을 적으로 지목하고 마녀사냥이 아닌 마녀 학살을 자행하게 됩니다. 선생님이 읽었던 책 중에 Factfulness라는 책이 있습니다. 이 Factfulness라는 책에 보면 인간의 본능 중에 비난 본능이 있습니다. 어떤 위기가 찾아왔을 때 그 위기를 근본적으로 해결할 생각은 하지 않고 누구에게 분풀이를 하려는, 마녀를 하나 잡아서 완전히 불태우려는 비난 본능이 인간에게는 있다고 이 책은 이야기하는데요. 히틀러는 이 Factfulness를 읽지 않고도 그 점을 간파하고 있었다니 정말 놀라울 따름입니다. 그 머리를 좋은 데 쓰지, 이 사람아. 자, 그리고 두 번째 연출 능력입니다. 이 사람이 이제 사람을 선동을 하는데요. 어떻게 선동을 하느냐? 시각적 요소를 노려요. 히틀러가 이제 나치당에 가입해갖고 이게 승승장구해서 올라가고 이제 독일 국민 앉혀놓고 막 이제 강연을 하는데 시각적으로 어떻게 하느냐? 일단 조명에 굉장히 집착을 합니다. 감독님이 대중의 마음을 얻기 위한 연설을 해야 돼요. 그럼 한낮에 하겠어요? 밤에 하겠어요? 왜요?
감성적으로 차분해지.
정답입니다. 히틀러는 절대 낮에 안 해요. 절대. 왜냐면 낮에는 사람들이 이 지성, 생각하는 능력이 발전하고 밤에는 여기는 가슴, 감성이 발전한다는 걸 알고 있었거든요. 그래서 항상 연설하는 시간을 언제로 하는지 아세요? 낮과 밤이 만나는, 교차하는 그 시점에 합니다. 그래갖고 이렇게 일몰이라고 그러죠. 해가 지는 시점에 태양을 뒤에 두고 항상 연설을 해요. 이런 시각적 연출이 기가 막힌 게 히틀러였다는 거죠. 자, 그리고 제가 지금 이 제스처를 하지 않습니까? 제스처를 연습을 했다는 거예요. 히틀러 천재입니다. 당시 히틀러는요, 제스처를 연구하기 위해서 오페라 가수들을 부릅니다. 오페라 가수들 보면 막 이렇게 막 이렇게 막 노래하고 하면서 이게 제스처 막 이렇게 쫙 하잖아요. 이거를 오페라 가수들을 불러다가 특급 과외를 받습니다. 그래서 오페라 가수들이 노래할 때 하는 것처럼 이런 식으로 막 제스처를 하니까 야! 야! 막 이게 나오는 거죠. 그래서 그리고 또 하나 연설을 하는데요. 음악의 박자에 맞춰서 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뭐 음악은 뭐 4분의 3박자, 그리고 뭐 4분의 4박자 이게 있잖아요. 그 박자에 맞춰서 처음에는 뭐 칸타타, 포르테, 메조 포르테 뭐 이런 식으로 계속 밀고 당기고 높이고 낮추고 막 사람을 들었다 놨다 잡았다 끌었다 쭉 빨았다 살짝 놔줬다 확 감았다, 이거를 반복하는 히틀러만의 어떤 그 발성과 제스처, 눈빛 이런 것들을 개발했다는 거죠. 그리고 절대 청중들의 정신 연령을 낮췄다고 그래요. 남녀노소 할 거 없이 상대는 최대한 지적 능력이 낮다고 판단해야 명연설이 나온다, 이런 말을 자주 했다는 거예요. 히틀러는 제가 볼 때는 정말 뛰어난 연출가와 정말 뛰어난 배우의 자질을 가지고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그는 세상을 보다 좋은 세상으로 만드는 데 그 능력을 쓴 게 아니라 파괴하는 데 그 능력을 발휘하게 됩니다. 그러니까 당시 이제 히틀러는 대중들만 속인 게 아니에요. 외국의 정치인들도 속이는데요. 히틀러가 당시에 뭐 체코 공격한다고 막 큰 소리치고 난리를 치니까 이제 영국에서 아, 저 위험한 사람 아니야? 저거 2차 세계대전 벌이는 거 아니야? 야, 내가 만나고 올게. 그러면서 영국의 총리가 온 거예요. 히틀러하고 장장 몇 시간을 같이 대담을 했어요. 근데 그러고 나서 뭐라고 얘기했는지 아세요? 아, 내가 그 히틀러라는 사람을 만나봤는데 일단 외모도 평범합니다. 뭐 일반 뭐 대중한테 섞여 있으면 튀지도 않고 페인트공처럼 생겼습니다. 내가 볼 땐 그가 노리는 건 체코가 가진 어떤 특정 지역뿐이고요. 2차 세계대전을 벌일 만한 그런 인물은 아닙니다. 안심해도 돼요. 이게 당시 영국 총리가 히틀러의 면담 후에 한 말이에요. 근데 그 뒤에 또 누가 만나냐? 영국의 외무장관이 히틀러를 만납니다. 그리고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아, 제가 얘기를 해봤는데요. 이 사람은 역시 그럴 만한 그릇이 아니고요. 전쟁을 싫어하는 사람입니다. 라고 얘기를 하고 독일에 주재하는 영국 대사도 똑같은 얘기를 해요. 히틀러는 전쟁을 무척 싫어하죠. 일단 그 사람만 만나면 빨리는 거예요. 털털 털리는 거예요. 영혼을 뺏기는 거죠. 만나고 돌아서면 이상해. 보면 심장이 안 뛰어. 왜? 심장을 뺏겼거든요. 그런데 유일하게 히틀러가 악마임을 알아차린 이가 있어요. 훗날 1940년 영국에서 총리를 지낸 누구죠? 윈스턴 처칠입니다. 그는 히틀러가 매우 위험한 인물이라고 지목합니다. 어떻게 그게 가능했을까요? 감독님, 심장이 없어서요? 오즈의 마법사 무슨 양철 깡통이에요? 심장이 없게? 왜 그 사람은 알아봤을까요? 처칠은? 아니요. 히틀러를 만난 적이 없어요. 그렇게 한 거예요. 만약 처칠도 히틀러를 만났다면 그에게 속고 설득당했을지도 몰라요. 이런 무서운 능력자가 아돌프 히틀러였습니다. 히틀러는 결국 2차 세계대전을 일으켰는데요. 이때 희생자가요, 민간인 군인 합쳐서 놀라지 마십시오. 5,200만 명이 죽습니다. 그리고 본인도 결국 1945년에 자살을 하죠. 스스로 목숨을 끊게 됩니다. 여러분들, 저는 세계사대모험 여기는 2권과 그리고 3권을 통해서 구독자 여러분들과 나누고 싶은 메시지 단 하나가 있습니다. 여러분들은 어떤 재능을 가지고 계십니까? 말을 잘하십니까? 공부를 잘하십니까? 미술을 잘하십니까? 음악을 잘하십니까? 아니면 또 다른 꿈이 있으십니까? 아무리 내가 재능이 뛰어나고 아무리 노력해서 내 분야의 최고가 된다 할지라도 이것만 있고 가슴이 없다면 그것은 본인뿐만 아니라 전 인류의 비극이 될 수 있다는 것을 기억했으면 좋겠습니다.